아, 지금부터 이제 녹음하시는 거구나.
예, 지금부터 이제 녹음이 얼굴 안 나와 지금.
아, 근데 얼굴은 본인은 안 찍고 다른 사람만.
예, 그게 나도 찍어도 되는데 굳이 찍을 거 없잖아, 그죠? 그래도 지나가다가 여기 또 관심 있게 제가 촬영을 하니까 <laughs> 유저분이 오셔갖고 말을 걸어서 어떤 거 5,000원짜리 <laughs>
아, 아, 그래도 이거 찍죠 왜요? 5,000원 떨이. 저도 하나 구매했거든요. 짜잔.
이런 거 짜장 구매했다고 저도 하나 구매하랍니다.
네.
네, 출연시키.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궁금하다고 묻길래 잠시 대화 좀 나눠봤습니다. 또 이런 재미도 있네요. 소문난 해장국 집으로 왔고, 요렇게 해서 이제 어디 탑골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좀 지고 아까보다 조금 많은 사람들이 모여진 것 같아요. 여전히 저기는 지금도 장기판은 벌어져 있네요. 장기라도 구경해야지. 엄청 진지합니다.
뭘 먹어? 상인을 먹어!
아, 그러면 저거 무속이 어딨어?
진지해요. 진지해.
무적대?
엄청 진지하게 두고 계십니다. 지금 진지하게요.
장기를 하도 많이 두셔가지고 장기에 있는 페인트, 글씨 쓰인 페인트가 거의 지워져 있습니다.